지금 연습하는 거 뭐야, 로나?
블런트 슬라이드.
어?
블런트 슬라이드.
오, 뭐야? 오. 블런트 슬라이드 어디서 할 건데?
여기.
이게 뭐야? 레일? 드디어 레일 뛰는 거야, 이제? 어? 맨날 무서워서 안 하던 레일을.
드디어라니. 맨날
요 레일에다 거는 거지, 요 레일? 좋아, 한번 보여줘봐. 에헤이. 오, 뭐야? 좀 겸손해지면 안 되겠니? 어? 겸손하면 안 되겠어? 이게 방금 한 게 근데 front이야, 백이야?
Backside blunt slide.
백사이드? 아, 나 근데 제대로 못 담은 것 같아, 카메라. 다시 보여줘. 미안. 네가 순식간에 뛰어서 잘 못 찍었어. 다시, 다시, 다시.
시간 되돌리기!
아, 시간 되돌리기 없어. 빨리. <laughs> 미안, 미안. 좀 뒤에서 찍을게. 알았어.
아, 여기서 찍어.
이쪽에서?
여기 앞에서 이렇게 찍어야지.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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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저기. 여기서 찍어, 여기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요런 각도로.
가까이 찍어.
오케이.
가까이 찍어.
오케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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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봤냐, 내 실력을.
방금 실패잖아.
<laughs> 아니, 그런가?
방금 실패잖아. 정확히 말해야지. 방금 실패했잖아.
그렇네.
어, 다시 보여줘야지. 완벽하게 깔끔하게 타줘야지, 깔끔하게.
깔끔하게.
그래.
근데 이거 유튜브야?
아, 이거 몰라. 아빠 마음대로 할 거야.
<laughs> 아니, 내 모습이 담겼는데 아빠 맘대로 한다고?
<laughs> 어, 아니, 찍는 사람 마음이야.
아니, 타는 사람 맘.
아이, 빨리 보여줘. 아빠 더 보고 싶어.
아니, 근데 아까 진짜
지금껏 실패라니까.
아까 제대로 못 찍었다고?
어. 오.
봤냐, 내 실력을?
야, 아빠 아들이니까 그 표정을 먹어주는 거지. 딴 사람들이었으면 너 되게 우 할 수도 있어. 우. 알았어. 인정. 좋아, 인정. <laughs> 다른 것도 연습해야지.
다른 거?
아니면 이거 계속 연습해보던가. 몇 번 더 해봐.
이거 아직 많이 남았는데.
계속 해봐. 아빠 옆에서 계속 볼게.
4번인가? 5번 남았어.
알았어.
아니, 4번, 4번.
4번 더 해볼까? 알았어.
6번, 아니, 4번 다.
아빠 그럼 다양한 각도로 한번 찍어볼게.
일단 커트. 하나, 둘. 하나, 둘. 슬라이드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고, 귀여워.
예! 예!
로운아, 방금 그 기술 잘하는데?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응.
이걸 하려면 기본적으로 이 레일을 넘어갈 수는 있어야 돼.
레일을 넘는다고?
응.
그럼 알리? 알리?
Ollie로도 넘어야 되고, 그리고 one eighty로도 해야 돼.
One eighty? 알리와 one eighty가 돼야 돼?
응.
좀 뭔가 신나게 말해주면 안 되겠니?
알았어.
<laughs>
그리고 보드 슬라이드, 그러니까 일단 보드 슬라이드랑 one eighty 합친 거야.
보드 슬라이드와 one eighty.
보드 슬라이드.
단번에.
그러니까 보드 슬라이드는 이렇게 해서 top을 살짝만 쳐서 이렇게 걸치는 거고, one eighty는 여기서 넘어서 이렇게 180도를 돌리는 건데, 내가 한 기술은 백사이드, 네?
응. 응.
Backside.
<laughs>
<laughs> Backside 보드, backside blunt slide지만 one eighty는 backside one eighty 말고 frontside one eighty 해야 돼.
응. 되게 헷갈린다.
응, 이게 헷갈려.
아빠는 네가 얘기한 것도 뭔 말인지 모르겠어.
요즘 <laughs> 이게 이유가 뭐냐면 레일이 딱 시작할 때 레일이 내 뒤쪽에 있으면 backside고 내 앞쪽에 있으면 frontside.
<laughs> 백이지. 어허.
그러니까 이건 frontside board slide, 이건 backside board slide.
어.
그러니까 블런트 슬라이드랑 보드 슬라이드에
좀 어려운 거 아니야? 근데 블런트 슬라이드는?
어렵지.
그래?
나니까 하는 거야.
에이씨. <laughs>
<laughs> 중요 요점만 말하고 끝낼게. 그냥 넘어가는 생각으로 하고 스케이트 걸쳐야 돼. 나갈 때는 조금이라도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고 이거는 완전 뒤로 넘어지고
야?
정확히 일자로 딱 해야 성공할 수 있어.
아, 오케이. 한번 다시 보여줘봐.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그럼 정확히 네가 거는지 안 거는지 아빠가 카메라에 담아볼게.
끝냈잖아, 블런트 슬라이드.
아, 그거 마지막 한 번만 더.
오케이.
<laughs> 아빠 여기서 찍을게. 알았지?
뭐 어쩔 수 없어.
어, 알았어. 자, 출발! 우와. 이야, 깔끔. 깔끔한데?
지금이 왜 위험했냐면 슬로우 모션.
어. 알았어.
이게 방금도 여기 보면은 이게 조금 이렇게 돼가지고 내가 중심이 완전 이렇게 쏠렸잖아.
음. 음. 음.
넘어질 뻔한 거야.
아, 지금 넘어질 뻔했어?
대회 때 이 기술 넣었다가 그렇게 넘어지면 완전 안타깝겠지.
그래.
이거 무서우면 one eighty를 진짜 내가 많이 말하는데 one eighty를 진짜 많이 해야 돼.
원회를 연습 많이 하면 이게 금방 좀 익숙해질 수 있어?
응.
오케이. 좋아.
진짜 똑같아.
이 기술 이름 뭐라고?
Backside blunt slide.
오케이.
오늘 가장 중요한 거 세 가지. 아니, 세 가지는 아니다. <laughs> 자, 일단 첫 번째, 처음에 one eighty 많이 해야 되고, 두 번째, 가능한 한 걸리지 않게 높이 뛰어야 되고, 세 번째는 정확하게 일자로 떨어지게 해야 되고.
음? 음? 아, 마지막에 아웃 할 때?
응.
어, 니.
응. 대회에서 뭐 엄청 잘 걸어봤자 소용없어. 그냥 랜딩을 실패하면 완전 그냥 물거품이거든.
그래. 맞아. 그럼 끝이야. 랜딩이야, 무조건.
랜딩이 가장 중요합니다. 스타일 상관없어요. 스타일이 소용이 없어요.
알겠어, 알겠어. 오늘 그래도 하나 얻어갔네. 그래, 모두 rony처럼 매일매일 보드 안전하게 타세요 라고 얘기해주고 끝내자.
네, 여러분들도 저처럼 매일매일 안전보딩 하세요. 네, 끝! 슬라이드 치겠습니다. 슬라이드? 응, 커트. 하나, 둘, 셋.
아! <laughs>